어, 기존에 에쿠스기어봉 장착하신 분들 중에 올뉴쏘렌토를 좀 제일 많이 했겠지만은 지금 제 차는 지금 산타페 씨엠이에요. 근데 그래도 원리는 다 똑같으니까 오토큐나 사업소 가서 뭐 무슨 수리를 하는데 원상복귀해서 와라, 탈거를 못한다, 무서워서 못한다 그러지만은 그 본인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어, 그냥 쉽게 일단은 캡을 여기를 제끼면 이렇게 빠져야. 빠지면 이 모듈선이 있어요. 필름지. 이 필름지가 있는데, 어, 요 핀을 양쪽을 이렇게 잡고 핀을 자, 제끼면 밑으로 내리면 이 필름지가 빠져요. 나중에 그 역순으로 다시 필름지를 집어넣고 이 핀을 같이 꾹 눌러줘갖고 맞추면 되거든요. 맞추면, 맞춰주면 전원을 누르면 이렇게 불이 이렇게 따다다다닥 해서 불이 세 개 불이 다 들어와야 돼요. 네 개죠. 음. 이렇게 하면 원상, 어, 이제 제대로 장착이 된 거고, 소리 이제 뭐 불빛이 제대로 안 나온다고 하면 그 필름지를 꼽을 때 제대로 안 꼽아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유의하시고요. 유의하시고, 요 필름지를 뽑은 상태에서, 뽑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내리면 십자 볼트가 있어요. 십자 볼트. 십자 볼트를 풀면 일단은 선이 분리가 되고, 그 다음에 십자 볼트가 풀리면 이 기어봉 자체가 쑥 위로 빠져요. 빠지면 기어박스, 나중에 기어박스를 풀을 때 이제 한마디로 머리가 없으니까 쑥 빠지겠죠. 근데 올뉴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어, 가죽 노브가 이렇게 이만하게 사각형으로 있으니까 가죽 노브만 제끼면 기어박스로 이렇게 올려갖고 빙빙빙빙 하다 보면 이, 이 기어, 기어봉을 뽑지 않아도 기어박스가 쑥 빠져요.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만약에 기어봉을 탈거할 때는 필름지를 빼시고 볼트 요거를 십자 볼트를 빼시면 이거를 탈거가 되는데, 그냥 기존에 그냥 요거 그냥 내비 두시고 가죽 노브만 뜯어요. 뜯어갖고 기어박스만 탈거하면서 요 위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제껴갖고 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다이 한 거, 한 거 중에서는 기어박스를 탈거를 할 때 여기다가 빠루를 대서 제끼면 이거를 기어박스가 이렇게 빠져나왔단 말이야. 빠져나올 때 이쪽 요쪽 부분에 어, 차체 그 커넥터 그 jack by jack으로 꽂혀 있는 게 있어요. 그거를 풀르고 기어박스를 빼야 돼요. 그 선이 연결이 돼 있어요. 그리고 제가 다이한 것 중에서는 어, 모듈 기, 어, 에쿠스 기어봉 모듈을 거기다가 타이로 묶어 놨어요. 고정을 시켜 놨어요. 그러니까 항상 기어박스 뺄 때는 이쪽 밑에 커넥터 jack by jack 꽂은 거를 확인을 하시고 음, 풀르시고, 만약에 모듈 선이나 뭐가 연결이 돼 있으면 타이 갖다 그냥 어, 니퍼 갖다가 잘라 갖고 선을 분리시키면 돼요. 그렇게 하면 기어박스가 그냥 쑥 빠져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계단식은 이거를 다 뽑아야 되는데, 올뉴 쏘렌토는 가죽 노브가 있잖아요. 그거를 가죽으로 당기면 따다다닥 하면서 그 사각형 그 잡혀 있는 게 풀려요. 그러면 가죽을 살짝 위로 올려, 올려주고 그 다음에 기어박스를 제껴서 어, 기어봉을 피해가면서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뭐 원상복귀 해라 그거 안 해도 돼요. 그냥 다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만약에 모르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음, 이상.